백사십일 번 할 때 풀었잖아 내가.
아,
말하는 거 혼자
선생님, 어디서부터 들었어요?
이 내용.
방금 한 거요?
어, 이거 사각형.
금방 발견했네요, 그러면.
어. 그냥, 야, 이거라 그냥. 이거 원래 너희 원래 알았던 거잖아.
아니?
그 전 거는요? 다 있어요?
어, 있을 거야. 전 바로 전 거는 있을 거야. 근데 이 내용이 없어 지금.
그걸 들어야 돼요, 진짜. 저희.
프로님 질문 있어요? 이제 뭐 하는지 알겠어?
아, 그렇구나.
알겠어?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알아두라고. 의미 있다고. 끝난 줄 알지?
끝난 거 아니에요?
근데 뭐야 끝났어?
지금 다섯 시에요.
아, 진짜.
지금 다섯 시인데? 다섯 시입니다.
아,
다섯 시입니다.
진도 끝났는데 그냥 이야기 하나 해줄게.
아유, 이거
뭐 아니 안 하셔도 돼요.
이야기 해줄 거야.
그 이따가 누적 시간 해주세요.
괜찮아요.
아니 그냥 이야기 해주지. 위치 벡터에 대한 이야기 좀 해줄게.
아,
진짜 진도 끝났어.
아,
아, 끝났어. 아, 진짜. 아, 위치 벡터 이야기 잠시 잠시 해줄게. 그 옛날 이야기, 옛날 이야기. 옛날 옛날에. 아니 알아야 돼. 이거 알아야지. 알아야지.
소름 돋았어, 저 뻔뻔함.
마지막에 소개하지 마.
수요일 날 알면 안 돼요?
안 돼요.
본인 정신이 개 재밌는.
지금 알아야 돼, 지금. 이거 알고 집에 가야지 너희가 좀 이렇게.
집에 안 가죠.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오늘 집에 가요?
챕터 사, 챕터 사도 돼. 그냥 보고 이해하면 돼. 문제 안 풀 거야, 문제 안 풀 거야.
다섯 시인데?
잠시, 어?
다섯 시인데?
뭘 다섯 시야, 지금. 그래서, 야, 아, 내가 뭐 시계를 지금 보면서 시계를 어?
선생님 원래 시간 신경 안 쓰시잖아요.
이거 느려요.
어. 야, 니네 지금 뭐 할 게 없잖아, 어차피.
응?
너희, 아, 시험, 어차피 시험 보든가.
서사장
<laughs> 내가 항상 말하잖아, 선택권 너희한테 있다니까? 뭐 이야기 들을래, 시험 볼래?
이학년 시험
응? 응.
아, 진짜 못 먹어요.
자, 짧게 이야기해, 짧게. 짧게 얘기해. 그러니까 이거를 얘들아 막 힘들다고 하면 힘든 거고, 편하게 그냥, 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편하게 생각하면 편한 거야, 이게. 자, 위치 벡터에 대한 것만 좀 설명한 건데, 어? 이게 어떤 뭐 개념이 중요한 개념이야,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그냥, 그냥, 그냥 이렇게, 어. 위치 벡터는 그냥 단점을 하면은 그냥 시점이 원점이야. 어. 시점이 원점인 벡터 이렇게 보면 돼. 원점. 어? 굳이 말하면은, 어? 이게 보면 돼. 이게 뭔 말이냐? 모든 벡터의 시점을요 원점으로 맞춘 거예요, 그냥. 이게 위치 벡터다라고 그냥 하는 거야. 알겠어요? 위치 벡터라는 거는 그냥 뭐야? 모든 벡터의 시점이죠. 그 원점으로 맞춘 거예요. 얘 끌어 맞춘 거예요.
알겠어? 그럼 어떻게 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있어. 그냥 A, B가 있대. 그럼 얘를 이 A를 평행이동시켜서 원점 맞춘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점 맞춘 거야, 이렇게 원점. 그럼 B가 마찬가지 평행이동돼서 뭐 B-라는 게 오겠죠, 이렇게. 알겠어? 그럼 자, 봐봐. 그럼 모든 벡터의 시점을 원점 다 맞췄어, 이렇게 맞췄어, 다 맞췄어. 어? 여기서 말하는 원점이란 거는 우리가 말하는 좌표, 그 좌표계에서의 원점이에요. 알겠어요? 됐어? 어, 좌표계에서 원점이다 이 말이야. 일단 이해가 됐지? 그럼 자, 위치 벡터가 뭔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 앞으로의 벡터의 표현을 어떻게 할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거야. 자, 이걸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의 모든 벡터는 어떻게 하냐? 좌표와 즉 성분화 시킬 수 있다 이거야. 이 말은 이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모든 그 벡터 있죠? 얘가 바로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좌표 평면상의 즉 점이 점. 점이랑 일치한다는 거야. 즉 벡터는 그래서 점이랑 같은 거야 앞으로. 알겠어? 이게 무슨 말이냐? 봐봐. 자, 벡터의 성분을 쪼갤 때 벡터의 성분을 쪼갠다는 거는 우리가 좌표상에서는 이 좌표면상에서는 평면상에서는 이런 벡터가 있다 치자. 그럼 이 벡터가 어디 가냐? 이 벡터가 만약에 자 삼, 이라고 가자 이 말이야. 삼, 이에 도착했어요. 이렇게 말했어 내가 만약에. 알겠어? 어. A점. 근데 자, 그러면 이 벡터 오에이 벡터를 이렇게 보는 거야. 쪼개는 거야. 어떻게 쪼개냐? 성분을. 자, 이걸 내가 만약에 A, A 다시로 할게요. A 다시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자, 벡터 오에이 벡터를 굳이 보면은 벡터 오에이 다시에다가 더하기 벡터 A 다시 A라고 볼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보는 거야. 됐어요? 이거는 얘들아 뭐 적는 게 아니라 보고 이해하면 끝나, 끝난 거야. 어, 보고 이해하는 거냐? 그치? 그럼 이때 우리가 오에이 프라임이죠? 이런 걸 굳이 말해서 뭐 수평성분이다 말해. 수평성분. 알겠어요? 그러면은 A prime A 보이지? 이거 우리가 수직성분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어떤 임의 한 벡터를 수평성분과 수직성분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거거든. 됐어요? 그러면은 이 A prime을 어떻게 하면 돼? 자, 어떤 벡터죠? 어? 어떤 벡터? A 방향으로 가는, 아, X축의 양의 방향으로 가는 어떤 벡터가 있지? 근데 크기가 뭐가 돼? 삼인 벡터 이렇게 보면 돼. 뭔지 알겠죠? 그럼 얘는 A prime A도 마찬가지로 크기가 뭐야? 이인 벡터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알겠어? 뭔지 알겠어? 응. 아직 설명 안 했지만은 여기서 내가 단위 벡터 설명할 건데 일단은 봐봐. 이런 벡터 있거든. 자, 크기가 크기가 오에이 프라임과 같고 어, 방향이 방향이 오에이 프라임과 같고 크기가 일인 벡터. 크기가 일인 벡터. 어? 그걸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단위 벡터라고 표현하는데 만약에 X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가 뭐 이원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걸 다시 표현하자. 얘는 봐봐. 세 배 벡터 이원에다가 더하기 Y 방향 이투라고 하면은 두 배 벡터 이투다 이 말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굳이 보면은. 그래서 만약 이 이원은 뭐예요? 이원은 뭐냐면은 다시 말해서 여기서 일 콤마 영으로 가는 벡터예요. 굳이 보면 이게 바로 이원 벡터야. 이렇게 일 콤마 영으로 가는 벡터.
뭔지 알겠어요? 음. 그럼 이거의 벡터 세 배잖아. 이 벡터의 세 배. 이해가지? 그럼 이 이 벡터는 또 뭐냐면은 여기서 영 콤마 일로 향하는 이 벡터. 이걸 내가 그냥 이 벡터라고 내가 정의한 거야. 그냥 내 맘대로. 알겠어요? 어, 그러면 이게 어, 두 배 이 벡터 해서 어, 수평선면으로 세, 아, 세 칸, 수직선면으로 두 칸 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알겠어요? 그 말을 성분으로 표현한 게 이거야. 삼 콤마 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됐어요? 이해가지? 근데 이게 위치 벡터예요. 다시 말해서 이게 뭐야? 기준이 어디? 원점으로부터. 원점으로부터. 알겠어요? 원점으로부터 오른쪽 세 칸, 위쪽 세, 아, 두 칸 갔다. 이 말이잖아. 뭔지 알겠지? 그래서 이 두 벡터의 합 벡터가 바로 오에이 벡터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요? 선생님, 우리 위치 벡터를 쓰면 뭐가 좋아? 상당히 좋지. 왜? 모든 벡터를 다 시점 원점 맞췄어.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는 이때까지 했던 벡터의 합 있죠? 합이라든가 차를 한 번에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성분으로 하면. 상당히 쉽지. 이거 뭐 그림 그려서, 이때까지 그림 그려서, 어? 대각선 해서 대각선 길이 구했잖아, 우리. 그치? 지금 할 필요 있어 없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알겠어? 봐봐. 그럼 다시 말해서 만약에 이런 벡터 있고 또 다른 벡터 있다 치자. 얘가 벡터 B래. 응? 됐어요? 얘가 만약에 사 콤마 마이너스 삼이었대요. 이렇게 했어. 됐어? 그럼 내가 문제 냈다고. 자, 오에이 벡터에다가 더하기 벡터 오비를 했다 이 말이야. 됐어요? 그럼 앞으로 이제 이 연산이 엄청 수월해지는 거지. 어떻게 해주면 돼? 좌표끼리 같이 해주면 돼요. 좌표끼리 같이 하는 거는 자, 벡터는 같은 성분끼리 더하고 빼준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같은 성분끼리. 우리 아까 전에 했잖아. A 더하기 B가 있었으면은 A는 A끼리 연산했고 B는 B끼리 연산했지. 됐어요? 얘도 마찬가지. 같은 성분끼리. 그럼 같은 성분끼리 하면은 X는 X끼리, Y 성분 Y 성분끼리 연산만 해주면 된다 그 말이야. 뭔지 알겠지? 됐어? 그럼 두 개 더했대. 그럼 어떻게 돼? <coughs> X 방향은 어떻게 돼요? 삼에서 사 더했으니까 뭐가 돼? 칠이 되겠지? 이렇게. 됐죠? Y 성분은 이에서 삼만큼 뺐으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이다 이 말이야. 그 말은 자, 이 벡터와 이 벡터를 두 개 더하자. 그럼 이놈의 종점은 어디로 가? 이놈의 종점은 칠 마이너스 향해서 가는 벡터가 되겠다 이 말이야. 이해갔어? 굳이 내가 그림 그릴 필요 있어 없어? 없죠? 뭔지 알겠지? 그래서 위치 벡터를 쓰면 이런 식으로 벡터 연산에 있어서 훨씬 수월하고 또 하나 우리가 벡터를 볼 때 아, 얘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가 볼 수 있다 이 말이야. 아주 쉽게. 다시 말해서 이제는 이 위치 벡터를 씀에 의해서 우리가 앞으로는 좌표상에 있는 모든 점은 다 뭐다? 다 벡터로 보는 거야. 시점이 뭐야? 원점이 벡터로 우리가 다 정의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지금 이게 벡터의 성분 표현이에요. 다시 말하면. 알겠어? 됐어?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이걸로 인해서 이건 뭐 나중에 얘기는 한데 공간도형 문제를 풀 때도 마찬가지야. 공간도형 문제를 풀 때도 우리가 이걸 벡터로 풀 수도 있고 순수 기하로 어, 거리를 구해서 그림 그려서 풀 수도 있거든. 선택이야 이게. 벡터로 푼다는 거는 공간도형상에 있는 모든 점을 다 좌표화시켜. 좌표화시킨다는 게 바로 벡터거든. 알겠어요? 그러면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한 게 바로 두 벡터의 길이거든. 이해가?
문제 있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구할 수 있다. 그럼 내가 만약 문제에서 야, 이거 크기 구해봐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 두 배 합벡터의 크기 구해봐 하면 뭐야? 이거 보면 되는 거야. 얘는 시점이 어디? 시점이 원점이자. 그럼 원점부터 해서 이 점까지 거리 구하는 게 바로 이 두 벡터 합벡터의 크기다 이 말이야. 이해 갔어요? 문제 알겠어? 그래서 아, 위치 벡터는 결론 내리면 아, 위치 벡터라는 거는 시점이 원점의 어떤 벡터구나. 됐어요? 그래서 나는 위치 벡터 중이 아니라 이 위치 벡터를 쓰게 되면은 어, 이 벡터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벡터의 연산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구나. 그 벡터가 어떤 상황인지가 나타냈구나. 뭔지 알겠죠? 그럼 하나의 도구로서 보면 돼요. 이해하면 돼. 알겠니? 됐어요? 됐지? 됐어? 자, 그리고 만약에 <coughs> 그때 벡터의 크기 구하래요. 그럼 뭐 해줘? 원점부터 그 종점까지 거리 구하는 게 바로 그 벡터의 크기다 이 말이야. 됐지? 됐어? 이게 다야. 이게 끝이야. 다음 시간에 어, 단위 벡터 다시 설명하고 어, 단위 벡터 문제 풀 거니까. 자, 우선 숙제는 숙제는 아, 이거 원래 이렇게 제일 풀려 졸려지네. 저희 백사십오 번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문제 다시 하는 게 많지 않아. 많지 않은데 이거 문제 풀 때 오늘 했던 거 다시 복습해가면서 풀어요. 알겠지? 개념 파트 가서 그래서 어, 백사십오 번까지가 여기까지.
옥상에 있잖아요.
그치?
아니 저번에 뭐 했어요?